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체리랑 뭐였지? 앵두씨입니다. 앵두씨 <laughs> 알고 나서 7명이 남았어.
그니까
지금은 트롤타워. 여러분, 여기 트롤이 있잖아요.
트롤타 5였나 그랬는데
트롤 있으면은, 아, 뭐야, 트롤을 안 하시네. 만약에 아니 여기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안돼, 어떡하지, 어떡하지, 어떻게
이거 문제 맞춰서 풀어줄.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로 갇히게 되는 그런 시스템.
그런 설정이 있는데 어떡하죠, 저 이제?
사람들이 해줄 때까지 기다려야 돼.
괜찮아요?
아니야.
잠시만요. 리스폰 하면 될 것 같은데.
여기에서 뒤로 다시 가면 되지 않을까?
오, 주황색 안 가지는데 어떡하지 이거?
아, 여기. 아, 진짜.
리스폰 할까요?
리스폰 합시다.
잠시요. 지금 친구랑 캐릭터를 맞췄는데 이뻐요. 여기로 그냥 바로 가주겠습니다.
여기 생각보다 많이씩 올라가더라고요.
전화 문자 왔어? 잠깐만, 이 사람 무지개 손바닥을 갖고 있어.
그러면 안 되는데, 이번에 제가 해도 될까요?
아니, 제가 거기 트롤도 어떻게 피해가는지 알려줄게요.
저 안 할 수 있는,
아, 한 번만 해볼게요, 제가. 나 진짜 무서운데, 근데? 이씨. 죄송합니다. 이씨라고 말해봐. 그래서 간 다음에 좋았어, 좋았어. 원래가. 저는 이미지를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트롤은 안 하겠습니다.
감사해요.
이제 앵두씨 차례. <laughs> 찰싹 소리, 찰싹 소리는.
근데 어차피 이미지 관리해도, 딱히,
아, 여러분, 앵두씨 친구랑 싸웠대요. 위로해주세요. 아, 그럼, 앵두씨, 이런 건 어때요?
예?
그, 한 색깔 클리어하면은 다른 사람한테 넘겨주기. 대신 떨어지면 또 다른 사람한테 넘겨주기예요.
아, 그럴게요.
안돼, 안돼, 안돼. 지금 굉장히, 예.
아니, 떨어지면 되죠.
점점 이상해져가요. 아,
됐네요.
아니, 제가 저
트롤이 한 노란색.
99일 찍었는데요. 영상이 통째로 없어졌어요, 그냥.
이번 이 영상이 다 날라갔다고
속상합니다, 진짜.
합니다.
내가 진짜 열심히 한 20분 찍은 것 같은데, 20분 찍은 거야.
영상
세 번째 아니야? 로블록스에서 안 된다고.
거 하는 거 여러분들이 로블록스 영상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로블록스를
조회수가 좀 많이 올라.
한 아, 잠시만요. 저 이거 알아요. 불투명한 거 밟아야 되는데 맞다! 다 떨어져 버렸어.
답답하실 수도 있.
빨리빨리 이제 제 턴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우리 앵두 씨는 친구가 그거 뭐였지? 카톡 온 거 받으세요?
카톡 아니고 문자.
아, 문자예요?
예.
뭐야, 이 사람 트롤하는 사람이구나.
예, 빨리 가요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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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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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저 사람 시도하려고 해.
시도하려고 했어. 뒤에 오는 중인가? 나 너무 무서운데 어떡하지? 안 오네. <laughs> 괜히 난리쳤네. 아, 나
체리 씨는 오바 떠는 게 싫어.
오씨, 깜짝이야. 아, 알람 와서 자동적으로
오늘은 노니까 알람을 조금 늦게 맞춰야지.
30분까지 가능이에요? 그러면 이제 10분밖에 못하는 거네. 잠시만, 잠시만, 안 돼!
왜요?
아니, 누가 트롤할 뻔했네. 어? 아니, 여기 앞에, 아니, 신기한 게 여기 앞에 반짝이가 뭐 지나갔는데 그 무지개 반짝이 있잖아요, 양탄자.
예.
그건 아니었는데 그냥 무슨 반짝이가 지나갔는데 여기서 트롤을 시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
그래? 기다려봐요.
앵두씨 지금 어디 갔어요. 여러분, 아까 전에 떨어졌는데 모른 척한 거 비밀이에요. 하지만 이 영상을 알고 본 앵두씨의 반응은 아, 재밌겠다. 앵두씨 찐으로 어디 가긴 갔거든요. 학교 아니긴 한데 무슨 북소리가 자꾸 들리냐? 불투명한 거 밟을게요. 여기서 앵두씨를 떨어뜨렸던 이런 트롤러들을 피해서 지나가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싸대기를 꺼내면 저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? 앵두씨 지금 다시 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무섭다. 점프, 점프. 이게
과자 가지고 왔습니다.
부셔부셔를 가지고 오셨네.
떨어졌다.
여기 맞았네?
여러분, 이따가 마의 구간 하나 있거든요. 무슨 뭘 잘 선택해야 되는데 제가 이걸 매번 깰 뻔 했거든요. 근데 계속 못 깨고 있는 거 있죠? 아, 나 진짜 너무 속상하잖아.
아깝네요.
또 떨어질 뻔했네. 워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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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러. 어! 그냥 이렇게 <laughs> 가주겠습니다. 모바일로 하는 사람의 특권. Shift lock 회오리 점프.
시프트로 워럽 아니야?
아니, 아, 그렇네. 아니, 예전에 이거 그 트롤들은 못 깨는 타워 5 이거 보다가 저거 사라지는지 모르고 보고 있다가 <laughs> 떨어졌는데. 아, 나
여기요?
한방 불러. 깍!
깨나요? 아까.
빡종 엔딩.